안녕하세요. 여기는 프렌즈아카데미 송도점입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탈의실, 샤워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문짝 돌아, 들어왔고요. 이제 어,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, 아주 멋지게 오늘 에어컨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난방돼요. 그래서 아, 공사하느라고 맨날 사람들 얼어 죽었는데 네, 다행히도 이제 살게 됐습니다. 씨씨티비 설치됐고요. 어, 그 인터넷도 들어왔습니다. 여기로 오시면은 네, 이쪽 샤워실에서 어, 장비는 내일 모레 들어올 거고요. 어, 이제 천만, 천만 들어오고 장비 설치하고 장비 들어오면 됩니다. 여기로 오시면은 네, 여기 타석 네 개, 여기 에어컨 들어가고 난방 돌아가고 있죠. 지금 테스트 중이에요. 어, 여기는 자, 사무실. 아주 멋진 공간이, 공간이 네, 만들어졌습니다. 한 공사 벌써 우리 한, 한 달 반 했나? 그 정도 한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네, 레슨룸 여기 아직 천은 안 들어왔고요. 이쪽은 천 들어왔죠? 네, 보시면은 네, 실제로 쳐봤는데 엄청 좋고요. 네, 아주 개방된 공간. 아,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또 레슨룸, 여기는 천도 들어왔습니다. 네, <laughs> 여긴 거의 다 된 거고요. 네, 아주 멋지게 출연이 됐, 됐고요. 여기가 info, info도 거의 다 됐고요. 네, 지금 제가 인터넷 설치 중이거든요. 지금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. 여기 인터넷 장비 제가 직접 설치하는데요. 제가 원래 인터넷 이런 거 많이 해봐가지고 지금 설치하고 있어요. 씨씨티비도 설치하고 있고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네, 여기도 천 들어왔죠? 네, 여기도 이제 어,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바닥 들어왔고, 네, 멋지게 타, 커플 타석 멋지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에도 레슨룸 있고, 여기는 이제 휴게실. 네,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주 명당 자리 커플 타석 이쪽에 있습니다. 이쪽에 락커 들어올 거고요. 하, 네, 아주 멋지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이쪽에서 자탁, 자타 즐기실 수 있고, 제일 명당 자리에서 예, 개방감 있게 밖, 밖에도 볼 수 있고, 네, 엄청 잘 만든 것 같습니다.
에어컨 드디어 돼서 <laughs> 다행이에요. 어, 영하 막 십오 도 갈 때는 막 와, 막 완전히 <coughs> 완전히 미쳐요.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, 어, 송도 프렌즈 아카데미 송도 아마 이월 오일 정도 가오픈 할 것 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